저 짝으로 들어갑니다. 폭렬 방구탄 가라이. 퐁퐁퐁퐁퐁퐁 통통통통 요거지. 팡팡팡팡 팡팡팡팡 방구만 맞아라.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탱크는 추천해주신 영웅 등급의 다크뿡뿡. 자, 생긴 것부터가 방구를 정말 잘 낄 것 같이 생겼죠. 첫 번째 공격부터 보면은 똥지뢰탄. 설치된 후 밟으면 높은 공격력으로 폭발하는 지뢰입니다. 분명 게임할 때 봤었죠. 똥이 설치되는 그 지뢰탄. 자, 두 번째 거 보면은 방구탄. 탄착 지점에 가스구름을 터트리는 가스탄. 요것도 굉장히 성가시는 공격입니다. 그 다음 폭열방구탄. 여러 발의 가스탄을 넓은 지역에다가 뿌려버리는 폭열방구탄까지. 자, 그 다음 역시나 좋은 전자방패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요 녀석 다크뿡뿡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채석장 맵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 요 녀석은 어떻게 플레이하는 게 좋을까? 일단 바로 똥지뢰탄 써버릴 수 있죠. 자, 요거 요렇게 퓨 날려서 똥지뢰탄 백칠십삼 데미지인데 요게 밑에 깔려서 밟으면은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똥지뢰탄을 요쪽에다가 요렇게 설치. 와, 뭐야, 아프잖아. 잠깐만 살려줘. 여기서 전자방패 한번 표롱 해주고 이번에는 방구탄 날려봅니다. 자, 방구탄을 어, 어디다 날리지? 자, 바람 육. 자, 바뀌어라 바람. 오케이, 바람 영이니까 바로 방구탄 날립니다. 여기에다가 퓨 날려버리면은 이백팔십구 데미지 주면서 가스뿡뿡. 자, 일단 밑으로 한번 피해주고. 오케이, 전자방패 한번 더. 표롱. 잠깐만, 근데 전자방패 왜 요렇게 설치됐어? 잠깐만. 아, 아프잖아. 자, 이거 밑으로 한번 내려와야겠다. 내려와서 방구탄 사거리가 안 닿는데? 뭐야 뭐야 뭐야, 이 녀석. 이 녀석 언제 나타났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좀 그런데? 와우! 아, 안되겠다. 이거 폭렬 방구탄 바로 날립니다. 폭렬 방구탄. 방구! 아, 뿡뿡! 팡팡팡팡. 와, 잠깐만, 데미지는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저는 따여버릴 것 같죠?
오케이, 나이스. 자, 일단 여기다가 전자방패 설치해주고, 어, 뭐 전자방패 왜 계속 저렇게 설치되지? 저거 좀 이상한데? 자, 여기서 방구 한번. 자, 그리고 앞으로 무빙하면서 바로 이동탄으로 위로 도망갑니다. 퓨. 아니, 이 녀석은 또 뭐야? 아, 잠깐만, 이 녀석 뭐야? 왜 여기 있어? 자, 밑으로 다시 내려가고 피해주면서 바로 이 녀석 잡습니다. 빨콩 잡안. 과연! 아, 제발. 아, 방귀, 방귀, 방귀. 아, 까비, 까비. 아, 요거 조금 아까운데? 요거 방귀 데미지로. 아, 아, 까비, 까비. 자, 체력 십칠 남기고 요걸 못 잡았습니다. 확실히 지속 데미지다 보니까 한 방에 잡지 못해버렸죠. 오, 뭐야 이 녀석은. 두, 둘이 같은 팀이야. 정신 차려. 둘이 같은 팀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펑. 자, 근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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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둘이 같은 팀인데 공격 받은 거 같지 왜? 이거 게임, 게임이 참, 어, 좋아. 일단 승리는 했습니다. 이거 근데 게임이 너무 허접하게 끝났는데? 자, 일단 요 다크뿡뿡 녀석 방구도 껴야 되고 똥도 설치해야 되고 전자방패도 켜야 되기 때문에 에이피가 남아 돌지 않습니다. 궁극기 쓸 타이밍이 많이 안 나오는데? 자, 여기서 전자방패 바로 한번 켜줍니다. 퓨. 오케이. 전자방패 한번 켜주고 바로 폭렬 방구탄 게이지 모아서 쏴버리도록 하죠. 토롱토롱토롱. 오, 육. 자, 요거 방패 게이지 다 끝나가니까 뒤로 살짝. 와, 요, wow, good. 자, 가뿐하게 피해주고 바로 또 쉴드. 좋아, 게이지 찹니다. 게이지 찹니다. 와, 요거를 요렇게 튕겨서 맞춘다고? 자, 그렇다면은 바로 방구방구 폭렬 방구탄 날라갑니다. 포용. 요렇게 해주면서 좋아. 뭐야 이거. 우와, 우리 팀 뭐야 이거. 장난 아닌데? 자, 저기는 방구밭이죠. 자, 방구밭에서 전자방패 한 번 더.
에이피 속도 두 배 증가. 자, 방구탄으로 튕겨 튕겨. 오케이, 좋아. 자, 근데 이거 조금, 아, 아 이거 조금 위험한데. 바람이 너무 안 좋죠 지금? 아, 이거 바람이 너무 안 좋은데? 칠, 오, 사, 삼. 안돼 우리 팀. 아, 요렇게 끝나버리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우리 팀을 위해 전자방패 제발. 안돼, 살아야 돼. 아, 끝났다 요건. 자, 여기서 폭렬 방구탄 한 번 더 들어갑니다. 폭렬 방구탄. 포로롱. 탕탕탕탕. 아, 요거는 이기기 힘들겠죠? 자, 방구 방구. 아, 까비 까비. 자, 우리 팀 굉장히 공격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패배를 해버렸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 <laughs> 엠브이피 받아버리면서, 자, 뭐에서 엠브이피 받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여기서 다크 뿡뿡뿡 방구 뿡뿡뿡 맞춰버리면서 아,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자, 쓰리, 투, 원 go go. 와, 여기서는 살짝 다크 뿡뿡의 힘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바로 게이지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 녀석은 왜 여기로 올라와? 아니야, 저 녀석 비켜 비켜. 난 거기서 놀지 않을 거야. 사, 오, 육, 칠. 바로 방구탄 살포 들어갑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더블 파이어. 더블 파이어에 방구탄 들어갑니다. 자, 한 번만 더 밀어줘라. 오케이, 저 위다. 바로 저길로 날아갑니다. 폭렬 방구탄. 포용, 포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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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거지. 자, 방구, 방구. 가스 살포 들어갑니다. 자, 요 밑으로 내려온 녀석. 와, 저걸로 막아버린다고? 자, 그렇다면 우리도 이쪽에 막아버립니다. 평. 토로로롱, 토로로롱. 뭐야 이건. 자, 일단 이 위쪽에다가 저 친구 바로 방구탄 공격. 평. 나이스. 나이스 컷. 자, 다시 무빙 무빙. 오케이, 방구 제대로 들어갔다. 나이스 샷.
자, 무빙 무빙 해주면서 여기 전자방패. 잠깐만, 저거 나 공격한다고? 저 녀석 이상한 녀석인데. 방구탄 바로 평. 오케이. 자, 여기서 바로 떨어집니다. 와, 아니야, 떨어져야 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여기서 떨어지고 여기서 바로 폭렬 방구탄. 각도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요렇게 날려버리면은 표표표뿅. 자, 한 발. 아, 한 발밖에 안 들어가네. 아, 더블 파이어 써주고, 자, 여기다가 전자방패 한번. 오케이. 그 다음 방구탄 공격 들어갑니다. 자, 바람 나이스. 영으로 바뀌었다. 지금이야. 공격, 공격, 쾅, 쾅. 나이스. 자, 이제 한 녀석 남았습니다. 한 녀석. 근데 나 언제까지 불타고 있는 거야? 체력 십육? 계속 불타고 있는데? 자, 저쪽으로 바로 공격. 아, 바람 바로 사로 바뀌었다. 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까비 까비. 자, 일단 우리 팀 한 명 사라졌고 전자방패 한번 켜주고. 아, 바람이 또 갑자기 바뀌어버려서. 자, 이번에는 그렇다면 폭렬 방구탄 저 짝으로 들어갑니다. 폭렬 방구탄 가라이. 퐁퐁퐁퐁퐁퐁 통통통통. 요거지. 팡팡팡팡 팡팡팡팡. 방구만 맞아라. 자, 요렇게 방구 쏴버리면서 한 번 더 갑니다. 평, 평, 평. 나이스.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깔끔하게 공격 성공. 자, 엠브이피 또 먹어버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 방구 뿡뿡 탱크 한번 써봤는데, 자, 요 폭렬 방구탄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자방패로 시간 좀 끌어주다가 바로 폭렬 방구탄으로 공격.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